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주간 감사 특별 새벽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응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 말라, 평안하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음성 듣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평생 주님 영광 위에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며 믿음을 고백하는 사랑하는 성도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육부 교사 선생님들 귀한 찬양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섬기시는 모든 분들 성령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지혜의 영으로 채워주시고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연약해지지 않도록 주께서 능력 위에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과 감사의 예물 주 앞에 봉헌합니다. 예물을 받으시고 1000번째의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고 이 땅 살아가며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삶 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오늘도 헌신하며 봉사하는 모든 봉사자들 위해 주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섬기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더 따뜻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 누릴 수 있도록 그 인생 위에 하나님의 한없는 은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젊은이 교회가 오늘 귀한 행사를 갖습니다. 교제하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 기쁨 나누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송 영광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귀한 찬양해 주신 우리 교육국 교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1절부터 8절까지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두 주간 특별 감사 특별 새벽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귀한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시간 시간마다 매일 섬겨주신 우리 찬양단, 또 남선교회, 여선교회 우리 찬양대들, 또 오늘 우리 교육국 교사선생님들 특별 찬양해 주셔서 감사하고 방송실에서 섬겨주시고 또 예배위원, 안내위원으로 섬겨주신 많은 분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섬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박수로 감사와 축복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십시오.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숙케 하심에 감사하라. 창세기 45장 요셉의 믿음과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받으신 우리 감사 특별 새벽기도의 핸드북이 있습니다. 그 핸드북 안에 보시면 왼편에는 그날 주시는 말씀에 대한 메모할 수 있는 난이 있고, 오른편에 보면 오늘의 감사 5가지 이렇게 감사를 기록할 수 있는 면이 있습니다. 그 제일 윗면에 보면 어제 그 스펄전의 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 감사함으로 불행을 끝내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계속해서 이어가야 한다. 이게 스펄전 목사님의 글이거든요. 그리고 어제 오늘의 감사, 어제 5가지 감사 기록하는 면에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로 고백해 보십시오. 감사를 작성해 보십시오. 여러분 5가지 감사 작성해 보셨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감사하기 어렵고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원망과 불평이 나오지만 주의 은혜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제목은 무엇이었는가? 월화수목 감사 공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월요일은 월등하지 못해도 열심히 사는 자신에게 감사하고, 화요일은 화려하지 않아도 한 세상 멋지게 살아오신 부모님께 감사하고, 수요일은 수많은 눈물과 기쁨으로 내 생애를 수놓아준 배우자에게, 사랑하는 친구에게 감사하고, 목요일은 목이 메이도록 나를 감동시켰던 아름다운 세상과 창조 세계에 감사하고, 금요일은 금쪽보다 귀한 나를 닮은 그 자녀들, 자식들에게 감사하고, 토요일은 토닥토닥 말벗이 돼주며 어두운 밤길 함께 걸어준 친구들, 벗들, 이웃들에게 감사하고, 주일날은 주님이 주신 이 모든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감사하며 살자. 이게 월화수목 감사 공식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지난 1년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아주 작은 일, 때로는 상처받은 일, 때로는 실패한 일, 때로는 지금도 아픔 가운데 있는 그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감사 노트 보시면 오늘의 감사 기도 제목은 금년 올 한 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무엇인가, 5가지 한번 이렇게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 제목을 꼭 쓰시고 내일 추수감사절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요셉의 신앙과 그의 감사를 보면 요셉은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그의 아버지 야곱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야곱이 4명의 아내를 두고 있습니다. 4명의 아내를 두었는데 그 중에 가장 사랑했던 여인이 라헬이라는 여인이거든요. 그 라헬을 통하여 얻은 아들이 요셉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자녀들과는 벌써 옷 입는 게 달랐어요. 요셉은 채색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다른 형제들은 다 들에 나가서 양을 치고 그렇게 일을 할 때에도 늘 집 안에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던 것이 요셉입니다. 요셉의 상처가 있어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라헬이 일찍 죽었죠. 한 5살 때, 5살쯤에 어머니를 먼저 여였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를 여인 상처가 있거든요. 형들이 늘 미워했습니다. 미숙하기 때문에 꿈 이야기를 하죠. 자기 자랑을 하죠. 아, 꿈에 내가 해와 달과 11별이 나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꾸었다. 형들이 좋아하겠어요? 곡식단이 있는데 다 형들의 곡식단이 다 내 곡식단에게 다 절을 하는 꿈을 꾸었다. 이게 자기 자랑이거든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꿈을 간직하며 준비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인간적인 자랑이 되어버렸어요. 형들이 미워했죠. 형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도시락을 가지고 온 요셉, 저놈 없애버리자, 팔아버리자, 죽여버리자. 그래가지고 구덩이에 넣었다가, 이거 죽일 수는 없으니까 상인들에게 팔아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는. 그러니까 보십시오. 어머니를 일찍 여였습니다. 또 형들의 미움을 받았어요. 노예로 팔렸습니다. 애굽으로 가서 보디발 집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인정을 받을 법한데 인정받는 상황 가운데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을 뿌리쳤더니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에다 집어넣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심리학자들이나 정신분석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만약에 우리 자신이 내가 그런 상처가 있다면 정상적으로 살 수 있을까? 증오와 미움과 쓴뿌리가 가득해가지고 늘 어두움이 가득한 인생을 살 것 같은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감옥에 가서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꿈을 해몽해주고 당신 나가게 되면 나를 꼭 기억해달라고 했는데 그 사람 나가자마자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배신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배신당하고 미움당하고 팔리고 억울한 일 당하고, 이것이 요셉이 받았던 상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상처로 인하여 그의 인생이 그냥 주저앉지 않았어요. 밝았어요. 맑았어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상처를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받고 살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죄를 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붙잡고 나는 이 어두움의 터널을 지나가겠습니다. 이게 요셉의 신앙입니다. 오늘 요셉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는 교훈을 얻게 되는데, 오늘 45장, 창세기 45장 말씀은 요셉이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국무총리가 되었어요. 총리 대신이 되었어요. 7년의 풍년의 기간이 지나면 7년의 흉년의 때가 있습니다. 그 꿈을 잘 해석해 주면서 지도력을 얻게 됩니다. 영향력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흉년이 시작되자 먹을 것이 없어요. 애굽은 7년 동안 잘 준비해 놓아 이 창고에 곡식을 쌓아두어 문제가 없는데, 그 애굽 근처에 있는 다른 나라들이 흉년으로 인하여 먹을 것이 없게 되자 오늘 요셉의 집안 형들이 오늘 곡식을 구하러, 양식을 구하러 애굽까지 내려와서 총리 앞에 엎드려 좀 양식을 좀 달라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요셉은 다 알았죠. 형들이 온 것을 알았어요. 단번에 알아봤어요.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형들에 대해서 몇 가지 시험하게 되죠. 가서 내 동생을, 당신들 동생을 데려와라. 처음에는 시므온을 볼모로 잡고요. 나중에는요 베냐민 그 자루에다가 곡식 자루에다가 은잔을 집어넣고요. 그렇게 시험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내가 요셉입니다. 당신들이 판 요셉입니다. 오늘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그 요셉의 성숙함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신앙적 교훈은 무엇일까? 요셉의 두 가지 성숙을 우리가 딱 붙잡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에는 요셉의 성숙함은요, 사랑의 성숙함이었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용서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이미 요셉의 마음속에는요, 형들이 자기를 팔았지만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고난을 겪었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그 믿음과 은혜를 가지고 이미 용서했어요. 형들을 보자마자 시험해서 형들이 회개하나 뉘우치나 나에 대하여 아직도 미움이 있나 시험한 다음에 용서한 것이 아니라 이미 요셉은 용서해 주었어요. 용서해 버렸어요. 용서함으로 자유를 얻었고 용서함으로 이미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이 요셉의 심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혹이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아직도 미숙함이 있고 아직도 이 원망과 미움이 가득하다면, 증오가 있다면 여러분 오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사랑의 은혜를 주세요. 용서하게 해주세요. 용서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게 해주세요. 평안케 해주세요. 이것이 오늘 요셉을 통하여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성숙한 사랑이에요. 성숙한 사랑은 반드시 용서를 동반하게 된다. 그런데 용서를 동반하면서 오늘 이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의 성숙한 사랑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하면 형들의 변화와 형들의 성숙함을 이끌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용서한 것으로 끝났어. 형들 마음대로 살아. 그렇지 아니하고 몇 번의 시험과 훈련을 통하여서 형들로 하여금 뉘우칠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하여 뉘우칠 뿐만 아니라 형들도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계속해서 돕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형들이 진정으로 옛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사랑의 모습으로 변화되었는지 계속해서 시험과 훈련을 통하여 성숙한 형들로 이렇게 세워가는 모습, 이것이 요셉의 성숙함이라는 거예요. 나만 행복하고 나만 평안하고 나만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그 요셉의 모습이 성숙한 사랑의 사람의 모습이다. 이것이 우리가 요셉을 통하여 배울 것이고요. 또 하나 우리가 배울 것은 요셉의 믿음입니다. 요셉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으로 나타난다는 것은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하심을 믿어요. 인도하시고 복주심을 믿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5절 말씀 보실까요? 요셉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곳에, 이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는 믿음의식이 있어요. 사명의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나 한 사람만 살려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주셨다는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내가 있습니다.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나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큰 뜻 가운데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합니다. 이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8절 말씀 보십시오. 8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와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애굽 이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백성들로 이끌어 주시도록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만 백성에게 주의 구원과 주의 은혜를 증거하도록 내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성숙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나 하나 구원받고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과 생명과 회복의 역사에 나는 쓰임받는 인생입니다. 이것이 요셉의 성숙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처가 있어요. 상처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과 믿음으로 잘 치료하고 회복되어서 성숙해지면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요. 사람이 이렇게 나이 들면 점점 몸이 쇠하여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연약해지고 고장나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의 몸은 점점 연약해지지만 여러분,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숙해져야 돼요. 성장해야 돼요. 미숙한 상태가 아니라 어른의 상태가, 어른들의 모습으로 여러분 성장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요셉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는 유치한 어린아이의 사랑과 믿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며 용서하며 믿음의 하나님이 주신 사명감을 가지고 사는 그런 요셉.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사랑과 그 믿음을 발견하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숙해짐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그런 인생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제가 시 한 편 읽어드리면서 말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정호승 이런 분이 쓴 풀잎에도 상처가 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풀잎에도 상처가 있다. 꽃잎에도 상처가 있다. 너와 함께 걸었던 들길을 걸으면, 들길에 앉아 저녁노를 바라보면 상처 많은 풀잎들이 손을 흔든다. 상처 많은 꽃잎들이 가장 향기롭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상처 없는 인생 없어요. 다 상처와 아픔이 있어요. 지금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 기뻐해야 되는데, 평안해야 되는데 잘 안 돼요. 그런데 오늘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상처가 상처로 끝나지 않고 그 상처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그 상처가 오히려 은혜로 치유되고 사랑하며 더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인생이 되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위로해주고 성령의 바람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 앞에 맡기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내가 볼 땐 이거 아니에요. 이거 정말 버리고 싶고 지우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 우리를 성숙해 하시고 겸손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성숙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주간 감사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내 삶에 지난 1년 동안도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때로는 아픔도 상처도 그리고 실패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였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어린 나를 품에 안아주셔서 평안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셉의 감사를 통하여 성숙한 사랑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지난 모든 일들 하나님 앞에서 다 맡기고 내려놓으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감사함으로 주의 뜻 이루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가슴에 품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믿음의 삶을 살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